십사 강 바로 물질의 운동. 자, 이동거리라는 것은요, 실제로 움직인 거리를 얘기를 하고 얘들은 크기만을 나타냅니다. 크기만을 갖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불러. 스칼라량이라고 불러. 스칼라량. 실제로 이동거리는 우리가 그래서 S로 써. S. Distance의 약자야. Distance. 그래서 스칼라량까지는 몰라도 돼, 지금은. 어, 그냥 저것만 다. 배웠어? 어, 그 설명하시는 선생님들이 게, 종종 계셔가지고 나는 항상 얘기를 하는데, 음, 학교에서 얘기했으면 알아둬야지. 그리고 얘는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까지의 위치 변화량을 우리가 변위라고 불러. 얘는 벡터량이야. 그래서 크기, 방향을 갖는 벡터량이라고 불러. 아까 힘도 벡터량이었지? 크기하고 방향이 있었으니까. 응. 자, 그래서 얘도 똑같이 S인데 벡터량들은 보통 우리가 방향을 표시하기 위해서 위에다가 화살표를 이렇게 붙이는 경향들이 있어. 실제로 디, 이동거리는 distance의 약자고 변위는 displacement의 약자야. 어, 단어 자체는 달라. 둘 다 S로 표현을 하긴 하지만. 그래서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까지의 뭐야? 직선거리와 방향을 우리는 변위라고 불러준다. 직선거리와 변, 방, 방향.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항상 이동거리가 뭐에, 뭐보다? 변위보다 크거나 같더라.
저기 크기만 가,
가짐. 크기만 갖는다.
갖는다. 같다가 아니라 가지고 있다.
어, 그렇지.
<laughs> 아, 그거 말고는.
왜 뭐? 응.
아, 난 근데 와 좀 들었다는 줄.
응. 아, 그래? 내가 뭐 잘못 썼는 줄 알았네. 응. 뭐 잘못 써도 어쩔 수 없어. 난 이과니까. 어. 최대한 맞게 쓰려고 <laughs> 하지만 뭐. 응. 그래서 항상 이동거리가 변위보다 크거나 같다. 언제 가, 같을 때는 언제? 직선 운동할 때. 직선 운동할 때만 이동거리 변위가 같더라. 응. 자, 뭐 여기도 지금 보면 이동거리 왔다 갔다 오면은 팔 미터지만 변위는 이 미터. 이게 A하고 B에서 요 직선 거리를 얘기하는 거니까. 음. 원운동 같은 경우는 아예 변위가 영이 되는 경우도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속력과 속도를 나타내는데 물체의 빠르기를 나타내는 물리량. 얘도 마찬가지로 스칼라량이야. 어, 스칼라량. 음. 크기만 갖는다 이 얘기지. 즉 뭐냐면 이 속력은 이 밑에 나와 있네. 음. 시간분의 이동거리. 뭐 우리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했던 게 거속지, 그지? 속도는 방향과 빠르기. 즉 뭐더라?
벡터량. 그래서 얘도 얘도 V, 얘도 V. velocity의 약자. 얘는 단어가 똑같은데 그냥 속력 속도는 그 위에 화살표로 표현을 해, 표시를 해주지. 응. 자, 그랬을 때 속도는 걸린 시간을 뭘로, 아니 변위를 걸린 시간으로 나눠준다. 어. 우리가 물리에서는 이런 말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 단위 땡땡당 띵띵 이런 말이 많이 나와. 이 얘기는 뭐냐면 요 띵띵을 뭘로? 땡땡으로 나눠주면 돼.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보세요. 단위 시간당 이동거리. 그러니까 이동한 거리를 뭘로? 시간으로 나눠줘라 이 말이야. 이동한 거리를 시간으로 나눠라. 밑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지. 단위 시간 동안의 변위의 크기. 그러니까 뭐를? 변위의 크기를 시간으로 나눠줘라. 이 얘기인 거거든. 응. 또 뭐 있어? 밀도. 단위 부피당 질량. 이런 것들이 다 단위 뭐뭐당 뭐뭐. 응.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어. 자, 운동 방향이 한쪽 방향을 플러스로 하면 반대쪽 방향은 마이너스. 어. 그래서 물리에서는 이 마이너스는 뭐를 의미한다? 항상 방향을 의미하는 거지 음수를 의미하는 게 아니더라라는 거야. 오른쪽이 플러스면 왼쪽은 마이너스, 앞이 플러스면 뒤는 마이너스, 위에가 플러스면 아래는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속도. 가속도는 시간에 따라 변하는 정도, acceleration에 우리가 A를 쓰지. 음. 근데 얘도 역시 뭐기 때문에? 벡터량이기 때문에 화살표를 보통 붙여. 근데 사실 그 안 붙여도 사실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제 깐깐한 선생님들 학교에서도 또 이거 화살표 꼭 붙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야. 그런 분들은 또 저 붙여줘야지. 그럼 얘는 뭐야? 속도 변화량을 시간으로 나눠. 그럼 이것도 뭐로? 단위 시간당 속도 변화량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어. 그래서 방금 얘기한 것처럼 단위 시간 동안 속도 변화량의 크기. 그 얘기는 나중 속도에서 뭐를? 처음 속도를 뺀 게 속도 변화량이지. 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요거를 이렇게 표현해. 델타 V. 델타. 세모를 델타야. 변화. 응. 변화를. 그리고 시간 T. 자, 가속도의 방향은 속도 변화량의 방향과 어떻더라? 같더라. 음. 자, 여기서 이제 뭐야? V가 영보다 컸을 때 A가 영보다 크면거나 또는 A가 영보다 작으면 얘는요, 속도가 증가하는 겁니다.
속도의 방향, 그러니까 여기 이거 화살표 붙여줄게. 어. 속도의 값과 가속도의 값이 둘 다 양수면 속도가 증가. 반면에 이거는 속도가 어떻게 된다? 감소하고 있구나. 그 다음에 V가 영보다 작을 때 A가 영보다, 아이고 영보다 큰 거 먼저 쓸게. 영보다 크거나 A가 영보다 작으면 얘는 속도가 어떻더라? 감소. 이번에는 이렇게 음수가 나왔을 때 속도가 증가. 즉 가속도의 방향과 속도의 방향이 같으면 속도는 빨라진다. 크기는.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다시 지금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니 이렇게 다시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걸 우리가 아니, 왜 휘어졌냐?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을 때를 플러스라고 놓고 이렇게 왼쪽으로 가고 있을 때를 마이너스라고 놓으면 지금 요거는 플러스, 요건 플러스인 거잖아 지금, 그치? 요거는 마이너스인 거고. 그랬을 때 가속도가 플러스 방향이면 얘는 오른쪽으로 점점 점점 빨라진다는 얘기야. 이거는. 반면에 A가 마이너스면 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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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진다는 얘기지. 오른쪽으로 가면서. 반면에 두 번째 경우는 이쪽으로 가고 있는데 속도가 영보다 빠르다는 거, 아니, 가속도가 영보다 빠르다는 건 이쪽으로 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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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진다. 그리고 얘는 요, 요 경우는 이쪽으로 가면서 점점 점점 빨라진다. 그러니까 지금 요 친구도 속도가 증가하고 요 친, 요거랑 요거, 아이고, 요거랑 요것도 속도가 증가하잖아. 근데 속도의 방향은 반대인 거지. 한쪽은 오른쪽으로 빨라지고 한쪽은 왼쪽으로 빨라지는 이런 경우가 돼. 근데 속도 자체 그 크기는 커, 크기가 증가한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야. 음. 아이고. 자, 그 다음. 그럼 가속도와 힘, 그리고 질량의 관계는 힘이 크면 가속도는 어떻게 되겠어? 힘이 커진다? 속도 변화가 더 빨라진다. 그치? 그러니까 알짜 힘에 뭐 한다? 비례한다. 응. 반면에 힘이 같은 때, 같을 때 질량이 커지면 속도 변화가 오히려 작아지겠지. 힘이 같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야. 내가 어떤 물체를 밀을 때랑 옆에서 마동석이 똑같은 물체를 밀 때는 마동석이 더 빠르게 밀 거 아니야. 어, 힘이 더 크니까. 근데 내가 두 명이 있을 때 하나는 책상을 밀 때고 하나는 뭐를 밀, 뭐 자동차를 밀 때 어떤 게 더 빨리 밀려? 책상이 더 빨리 밀리겠지. 왜? 가벼우니까. 질량이 더 작으니까. 그래서 이 가속도는 힘에 비례하고 질량에 반비례한다. 그래서 이거를 식으로 써보면 가속도 A는 F에 비례하고 A는 질량 M분의 일에 비례한다. 즉 질량에 반비례한다. 그러니까 요 두 개의 공식을 밑에다가 모아놓은 게 바로 요거. 질량분의 힘이고, 어, 그러니까 이거지. 가속도 A는 M분의 F가 되는 거고, 요거를 이렇게 표현한 게 F는 엠에이, 그 유명한 F는 엠에이가 여기서 나오는 거지. 뉴턴의 운동 제이 법칙. 음. 가속도 법칙. 그러니까 이 F는 엠에이가 최종적으로 우리가 보통 F는 엠에이를 많이 기억을 하는데 어떻게 나타났는지 가속도는 힘에 비례하고 질량이 반비례한다로 시작을 했다라는 거. 예제들은 뭐 쉬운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 음. 자, 그 다음에 힘과 운동인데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게 있어. 자, 힘. 사실은 알짜 힘이지. 힘이 영인 경우, 물체에 작용한 힘이 영인 경우에는 두 가지 있어. 뭐 있어?
정지.
그렇지. 원래 움직이지 않던 물질은 평생 움직이지 않는 정지 상태. 반면에 운동을 하고 있던 친구는 무슨 상태?
등, 등속은.
그렇지. 에? 등속 직선 운동. 음, 다른 말로는 등속 운동. 뭐 등속도 운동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지. 자, 이때 이 등속 운동이라는 친구는 속력과 방향이 어떻더라? 일정하더라. 속력도 변하지 않고 방향도 변하지 않고. 근데 이제 여기서 가끔 어떤 친구들이 선생님 마찰력이 있- 마찰이 있는데 어떻게 일정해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 그럼 제대로 이해를 못한 거야. 왜? 알짜 힘이 영이라고 했잖아. 그럼 마찰력을 상쇄시킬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속력이 일정한 거지. 보통 우리가 우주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우주를 이렇게 막 날아가는 그런 경우들 있잖아. 그럼 평생 날아가거든, 그걸로. 어, 뭐가 없으면. 그래서 첫 번째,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 뭐가 있을 때? 힘이 없을 때. 두 번째는요. 힘, 알짜 힘이 영이 아닌 경우. 알짜 함 같아. 음. 음. 영이 아닌 경우. 이게 이제 중요한데 세 가지 경우가 있어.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나란한 경우가 있고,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수직인 경우가 있고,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비스듬한 경우가 있어. 음. 자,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나란하면 뭐가 변해? 속력은 변해. 근데 방향은 어때? 일정해. 이런 운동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냐? 가속도 운동 또는 등가속도 운동. 보통 힘이 일정하게 표현을, 일정하다라고 표현을 하거든. 왜냐면 힘이 일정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렵게 나오겠지. 그런 경우는 그, 극히 드무니까. 그래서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나란하면 속력만 변한다. 방향은 변하지 않는 가속도 운동, 등가속도 운동이 된다. 힘이 일정할 때만 등가속도라고 표현을 해. 두 번째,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수직일 때는 요번에는 속력은 일정해. 반면에 뭐만 변해? 방향만 변해. 이런 운동을 우리가 이렇게 불러요. 등속 원운동이라고 불러줍니다. 등속 원운동. 등속 원운동. 속도 변하지 않고 계속 뱅뱅뱅뱅 도는 거. 그러니까 우리 공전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지. 그 다음 비스듬하게 작용할 때는 이거는 속력과 방향이 모두 변화하는 운동. 대표적인 게 포물선 운동과 진자 운동이 있습니다. 포물선 운동과 진자 운동. 그래서 요 세 가지. 사실 세 가지는 아니지. 이건 변하는 거 세 가지. 어, 그래서 요 전체 힘과 운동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속력이나 방향 중에 하나만 변해도
음. 어, 힘이 변, 힘이 작용하는 거야. 왜냐하면 힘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운동 상태를 변화시키는 거니까. 음.
그 둘 중에 하나만 변하면 가속도 운동이긴.
그렇지, 가속도 운동이긴 해. 어, 사실 가속도 운동이라 하면 전체를 다 포함하고 있는 거긴 해. 어, 속도가 변하는 거니까. 자, 그럼 밑에 보면 등속 직선 운동은 속도와, 이거 꼭 적어야 돼. 어. 속도와 크기, 속도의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운동을 우리가 등속 직선 운동이라고 하고, 뭐야? 물체에 힘이 작용하지 않거나, 애초에 힘이 작용하지 않거나 아니면 알짜 힘이 영이어야 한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었던 거속시가 다 요거야. 요거.
S는 브이티, V는 T분의 S. 많이 했었지? 자, 이때 중요한 거 요거. 요 그래프가 중요합니다. 그래프. 속력이 일정하죠? 맞나요? 속력이 일정해. 자, 이 넓이, 아래쪽 넓이가 의미하는 건 속력 곱하기 시간, 즉 V 곱하기 T야. V 곱하기 T가 뭐였어? 그렇지. 그러니까 밑넓이가 의미하는 게 이동 거리가 된다. 음. 자, 시간에 따라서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 요 속력 시간 그래프에서는 그러니까 넓이가 의미하는 게 뭐더라?
이동.
이동 거리더라. 그다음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에서는 자, 시간에 따라서 이동거리가 일정하게 이렇게 증가하고 있지? 자, 그러면 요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T분의 S지? 그럼 얘는 V더라. 그러니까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에서는 뭐가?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더라? 속력이더라. 음. 방향이 변하지 않으니까 속력이랑 속도가 지금 어떻, 어떻다는 거야, 여기서는 같겠지? 어. 자, 두 번째입니다. 음. 뭐의 크기와 운동 방향이
아,
가속도의 크기. 가속도의 크기라는 건 속도 변화가 어떻더라? 일정하다. 음. 이렇게 되려면 등 가속도가 되려면 뭐가 힘의 크기가 뭐여야 된다? 영, 일정해야 된다. 영이 아니어야 되는 건 당연해. 왜? 뭔가 변하려면 힘이 작용을 해야 되니까. 근데 힘이 작용하는 건 당연하지만 작용하는 과정 중에 크기도 어때야 된다? 일정해야 무슨 말이 붙을 수 있다? 등가속도라는 말이 붙을 수 있다. 음. 그래서 운동 방향은 변하지 않고 속도가 일정하게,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한다. 왜? 힘의 크기가 뭐하니까? 일정하니까. 한 번 더 씁시다. 밑에 나와 있는 거지. 등가속도 직선 운동은 가속도가 일정함으로 크기와 방향이 일정한 힘이 작용해야 한다. 음.
그러면 이 가속도가 계속 쌓이는 거.
음.
구 점 팔이 일 초마다 만약에 증가하면 이 초 되면 십구 점 육 이.
음. 그렇지. 어.
그래서 저 거리가 멀어지는.
그렇지. 점점점 멀어지는 이유가 그건 거지. 어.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속도 시간 그래프 또 나왔어요. 자, 속도 시간 그래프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넓이가 의미하는 게 뭐더라? 이동거리더라. 그치? 자, 그리고 여기에서 기울기가 의미하는 것은 시간분의 속도 변화야. 그치? 요 기울기는 뭐, 뭐다? 시간분의 델타 V 속도 변화란 말이야. 그치? 그럼 기울기가 의미하는 게 뭐야? 가속도 A가 된다는 거지. 시간도 그냥 영으로 쓰자.
자, 그럼 밑넓이 구해봅시다. 처음 속도를 브이 제로라고 놔. 브이 제로. 그러면 여기 시간 t 동안 요 밑넓이 사각형은 얼마? 브이 제로 t가 되겠지? 위에 삼각형은? 자, 여기가 지금 속도 변화량이, 요게 지금 여기가 델타 V야, 그치? 델타 V가 에이티잖아. 그러면 여기 세로축은 에이티고 가로축이 T잖아. 그럼 에이티에다가 T를 곱하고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해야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티 제곱이 된다라는 얘기지. 응. 그래서 요 식이 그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왜 기울기가 가속?
S. 시간에 따른 속도 변화량. 델타 V. 어. 그래서 처음에 속도 브이 제로하고 요거는 속도 변화량 델타 V지? 델타 V를 더한 게 나중 속도 V가 된다라는 거지. 응. 이렇게 두 개의 식이 나오는데 이걸 가지고 새로운 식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어. 요거까지만 설명을 할게. 자, 요거를 이항을 시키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T는 요거 넘겨, 넘겨줄 수 있지. 요거 이렇게 넘겨주고 양변을 A로 나눠주면 A분의 V 마이너스 브이 제로가 되겠지. 자, 고 T를 여기다가 대입하십시오. 자, 그러면 식을 지금부터 유도합니다. S는 브이 제로에 A분의 V 마이너스 브이 제로 T 대신에 적어둔 거야 지금. 더하기 이분의 일 A에 A분의 V 마이너스 브이 제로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쭉 이어서 갈게. 쭉 A는 V 브이 제로 마이너스 브이 제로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A의 A제곱분의 V제곱 마이너스 이브이 브이 제로 더하기 브이 제로의 제곱. 그죠? 요거랑 요거 약분해서 없앨 수 있지? 그럼 남는 것은 A분의 V 브이 제로 마이너스 브이 제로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분의 V제곱 마이너스 이브이 브이 제로 더하기 브이 제로의 제곱이 되겠지?
V, 아,
응. 요거 제곱 하나 없앴으니까. 그럼 여기다가도 이, 이 이렇게 해줄 수 있게 맞춰줄 수 있지. 분모 통분해 주니까. 그러면 얘는 이에이분의 요거랑 이브이 브이 제로 마이너스 이브이 제로 제곱 플러스 V 제곱 마이너스 이브이 브이 제로 플러스 브이 제로의 제곱이잖아. 그죠?
자, 요거 요거 없애줄 수 있고요. 요거랑 요거 숫자 하나 없어지겠지? 그럼 남는 것은 이에이분의 브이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이 되겠지? 이게 뭐였어? 아까 S였었지. 그래서 요 공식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뭐가 나온다? 요 두 개를 유도해 보면 세 번째 공식 이에이에스는 지금 요거 여기 넘겨준 이에이에스는 뭐 브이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이 나온다. 음. 이거는 문제에서 시간을 주지 않았을 때 요 공식을 써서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한 개만 더 얘기를 할 건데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어, 등가속도 운동에서 여긴 지금 안 나왔는데 요건 굉장히 중요한 거야. 평균 속도, 평균 속도입니다. 음. 평균 속도 V는 V bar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얘는 뭐를 처음 속도하고 뭐를 나중 속도를 더한 다음에 얼마로 나눠주면 된다? 이로 나눠주면 됩니다. 여기 가운데 여기 여기쯤 된다. 여기가 평균 속도야. 요거 갖다가 여기다 탁 꽂아주면 똑같으니까. 응. 그래서 평균 속도를 굉장히 자주 물어보니까 요 평균 속도 좀 기억해 두세요. 응. 자주 나와. 응. 됐습니까? 자, 그럼 요것도 여기까지. 물리들은 물리는 뭐 알다시피 조금 내용들이 어려운 내용들이 많아서 시간이 조금 길긴 하지만 여기까지.